안녕하세요, 상구입니다. 오늘은 차트를 보고 짧게 비트토렌트 단기 전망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비트토렌트 일봉 차트입니다. 비트코인이 오 일째 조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상승하고 있습니다. 십오 일 연속 양봉인데 저는 여태까지 모든 종류의 차트에서 십오 일 연속 양봉은 처음 봅니다. 비트토렌트는 한때 이십 원 가까이 올랐던 코인으로 시가총액이 빠져도 너무 빠졌습니다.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방으로 열 배 가까이 빠졌는데요. 저는 비트코인이 긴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했던 이 구간을 의미 있게 보고 싶습니다. 거래량이 별로 나오지 않으면서 횡보했던 이 구간에서는 분명히 손바뀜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즉 매집이 있었다는 것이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라고 생각합니다. 이오스나 다른 알트코인들 차트와 같은 구간에서 일봉으로 비교해보시면 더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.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었는데 이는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면서 매집하기 좋았던 구간이었고 하락의 폭도 워낙 컸기에 손절한 개미들도 상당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때 시가총액 순위도 십 위 안에 들었을 만큼 인기가 있었는데 현재 오십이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저스틴 선 트론 창업자가 중국 공산당 간부 양성기관에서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트론보다는 비트토렌트의 상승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투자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